거기서 드라이브를 치는데 요쪽에만 다 줘. 요게는 대각, 요게는 직선. 자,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네가 공을 쳤을 때 이쯤에 보고 공을 쳐. 이쯤에. 그냥 막 칠라 하지 말고. 안 그러면 이쯤에 보고 치든지. 예? 네. 둘, 그렇지. 톡, 그렇지. 자, 혜성아, 거기서 네가 공을 칠 때 이 옆에서 여기서 많이 쳐. 공을 조금 앞에서 쳐. 앞에서. 공을 다 잡은 상태에서, 공을 잡은 상태에서 앞에서, 옆에서 칠라 하지 말고 앞에서. 네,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다 끊어쳐, 끊어쳐. 그렇지. 자세, 둘, 그렇지. 오케이. 둘, 준비, 둘, 그렇지. 준비, 둘, 준비, 둘, 그렇지. 준비, 둘, 준비, 둘, 그렇지. 준비, 둘, 그렇지. 준비, 둘, 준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자세 낮춰, 자세 낮춰. 그렇지. 자세 낮춰. 오케이. 자세 낮춰. 네가 자세를 낮춰가 있으면, 어? 공이 높게 오는 거는 네가 일어나면서 공을 치면 되는 거고, 어? 공이 낮게 오는 거는 자세 지금 낮춰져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치면 되는 거고, 네가 자세를 서가 있다. 그러면 낮게 오는 거를 네가 낮추려고 하면 그때는 늦었단 말이야. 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둘. 오케이. 둘. 오, 좋아, 좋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하고 아까 거하고 공이 틀리지. 자세를 낮추면 네가 공 보는 게 틀려진다고. 보이기도 공도 네가 자세를 낮추면 공이 더 잘 보여. 서가 있는 것보다. 자, 이제 반대로 해봐. 자, 여기나 요게 그렇게 준다고 생각하고, 드라이브를 무조건 세 개만 치려 하지 말고 공을 정확하게 맞추려고 그래. 그리고 짧게 짧게 끊어. 스윙을 내리려 하지 말고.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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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하나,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그렇지. 둘, 하나, 둘, 좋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그렇지. 자세 좀 낮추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앞에서 톡, 앞에서 톡. 그렇지. 공을 그래 될 수 있으면 드라이브 치고 내가 공격을 하려고 하면 자세를 좀 낮춰.